가수 이문세, K문 에프엔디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가수 이문세가 이십이일 오후 여섯 시 발표하는 열여섯 집 Between Us, Between Us의 밴드 잔나비가 참여했다. 소속사 K문 에프엔디는 십일 새 앨범 열 곡의 tracklist를 공개하면서 잔나비가 수록곡 길을 걷다 보면을 작곡했다고 밝혔다. 잔나비는 올드팝을 트렌디하게 재해석하는 빈티지 팝을 선보이는 밴드로 뜨거운 여름밤은 가고 남은 건 볼품없지만 시, 쉬 등의 곡으로 사랑받았다. 이문세 열여섯 집 tracklist, K문 에프엔디 제공, 또 길을 걷다 보면 피처링에는 이천십육 년 에스비에스 티비 판타스틱 듀오 이문세 편에 출연, 이문세의 최종, 판듀로 선정돼 함께 노래한 김윤희가 참여했다. 김윤희는 이 프로그램 이후 에스비에스 티비 K-팝스타 시즌 식 더 라스트 찬스에 출연해 톱 십에 오른 뒤 이문세 소속사와 계약하고 데뷔를 준비 중이다. 앞서 이문세는 이천십오 년 사월 발표한 열다섯 집 New Direction, New Direction 이후 삼 년 반 만에 정규 앨범을 발표한다고 알리면서 실력 있는 후배 가수 사 팀과의 협업을 예고했다. 타이틀곡명과 참여한 다른 세 뮤지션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다. 앨범에는 Free My Mind, Free My Mind, 우리 사이, 나의 하루, 안달루시아, 빗소리 등의 곡이 수록됐다. 앨범 제목인 Between Us에는 살아가면서 마주하게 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열린 자세와 존경하는 마음으로 대하겠다는 이문세의 마음이 담겼다. 엠아이엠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이일 열한 시 이 분 송고.